아니, 안 돼. 그냥 크야요. 그냥 땄어. 빼줘. 하고.
자세하게 들어보니까 되게 엄청.
와, 망이네.
응.
무슨 슬라임? 우와! 엄마,
응.
이거 꺼내줘.
서준이한테 해달라 해봐.
아니, 하지 말고 꺼내. 아, 잠깐만.
엄마 해줄게.
아!
오.
무슨 토핑은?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보석 토핑 넣어볼게.
응.
안 되네.
어떻게? 이거 어려운데?
오. 자, 토핑을 넣을게요.
많이
자, 여기에 보석 토핑!
오.
보석 같은 느낌.
나 이거.
아름다운 보석 같은 느낌!
오, 많이.
좀만 더 많이. 아! 망했다! 망했어.
아상.
아니, 망했어. 아니, 안 했어.
그냥 이것도.
오, 슬라임이!
뿌려봐, 서준아.
감쪽 같은 거야.
안 돼.
아니, 거기다 뿌려. 어.
엄마, 이거 봐봐.
봐봐.
오.
우와.
오.
에잉.
뿌렸어?
응. 우와.
오, 엄마,
내 거.
그건 이렇게 섞어야지.
엄마!
어, 이렇게 섞어야지.
우와, 묻었다.
이거 말고 다른 슬라임 만들어 볼래. 엄마, 나 다른 슬라임 만들어도 돼?
뚜뚜뚜뚜뚜뚜뚜뚜.
그죠? 아, 구두 다 빼지네. 탁, 탁, 슈트, 슈트. 얘 구슬 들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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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으.
우와! 느낌이. 오, 오르라, 오르라, 엄마, 오르라.
예쁘다.
우와.
구슬! 구슬 슬라임.
그리고,
이게 너무 탱탱한데?
아, 이거.
다음 슬라임 만들어보겠습니다. 아, 먹지마.
아, 이거 했고. 왜 안 해?
토핑 뭐 나올 거야, 준이?
응? 응.
슬라임 뚜껑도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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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뭐야? 야, 안 나와.
저기요, 구슬들 슬라임들.
와, 나와, 나와.
자, 이제
오.
시간.
그거 봐. 나 이거, 나도.
돌려봐.
어?
돌려. 뚜껑을 돌려야지. 옳지.
카크. 난 이런 슬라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자, 이번엔
우와, 스팸. 나 스팸.
팽우댕!
우와, 나 이거 했어. 오. 나 스팸.
이거 가운데.
보여, 또. 나 이렇게 하고, 오! 아우.
아이, 매무한 것 같아.
짠, 난 세스펜.
이렇게 꺼내볼게.
오, 오, 이거 봐. 아! Oh my God. 우와, 나 또 없었어.
반짝이들. 이거 대박이야!
우와, 떨어졌다. 아이, 저기가, 이거. 우와, 하얀색 해볼까?
하얀색은 다른 데에 넣어야지. 어디다 넣으려고.
응. 여기. 아, 핑크. 누나 좋아하는 거 핑크.
난 이거 핑크 진짜 완전이야.
어? 누나 또 와서 누나?
그죠? 엄마, 엄마 이 정도 뚜껑 닫을래.
오, 이거 이거.
나는 칼라 슬라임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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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헤이드, 내가 조금만 더 친구 좀 만들어줄게.
여기 넣어볼까?
슬라임. 짜잔. 빠밤! 빠밤! 네!
아, 내 스팸.
괜찮아. 오, 이번에 내가 이 토핑 너무 궁금해.
아, 나 이거 하얀색.
이거 어떻게 하는
우와, 이거 봐. 엄마, 나 이거 도시하는 거 어딨어? 아, 나 파랑. 나 파 어딨어? 나 파랑.
응?
나 파. 와, 와, 웃어.
내가.
이거 아니네, 이거 너무.
아, 허준이 뚜껑이다. 허준아, 이런 슬라임, 이렇게 하는 뚜껑.
아까 누나가 했잖아.
아, 이거 빌려.
아, 나 핑크.
시작! 뿌립니다. 하나, 둘, 셋.
와.
누네, 이거.
와.
손만 버리고 싶은 아기들. 아, 이거 8살 해야 돼요. 8살.
근데 치아 몇 살이에요?
7살이요.
8살이에요?
7살이요.
아, 이거 뭐야, 스팸.
엄마가 해도 된다면.
엄마 다 묻었어. 엄마 다 묻었어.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토핑으로 뿌린.
엄마 여기에서 해야겠다. 여기 지저분해.
남은 토핑으로 뭐하지? 클레이가 다 없는데?
그게 다 있잖아, 여기.
엄마, 나무 토핑으로 뭐야? 슬라.
그냥 남겨놔 다음에 해.
와, 나뽕. 좋은 생각이지만 손이 꼬질꼬질.
이거
시작!
응.
이게 제가 만든 슬라임입니다.
와.
빠밤. 보세요.
말랑 이거.
짜잔. 오!
와. Oh my God.
자, 좋아.
나 지저분해.
펜.
우와, 나 지저분했어. 아, 나 이봐, 손 봐.
네, 오로라 빛을 만들었어?
어, 짱. 봐, 핫했어.
오, 나 만져볼래.
참, 나 이거 마지막 누나가 지저분해. 우와.
이거도 반짝이랑 이 ABCD를 섞어봐서 이런 똥 만들어볼까요?
나 이거 해볼까?
자, 보세요. 이런 느낌. 핑크의 초록 똥.
엄마 빼줘. 나 실크 여기에 해.
마무리. 뿌랑뿌랑뿌랑.
무슨 색깔?
엄마 구웠어.
보라색?
나랑나랑나랑.
아니, 핑크.
토핑을 좀만 더 해볼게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자. 밥 먹고 오자.
아빠, 아빠 잼이야. 이거 뭐야? 아빠, 여긴 여기네. 아빠 여기 가봤는데 여기 여기네.
이거 밥 먹어보자.
와,
먹어, 잘.
엄마 아빠는 무슨 일 있으면 다 아빠한테 다 말해버려. 왜 자꾸 안 하는 거야? 맞아, 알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게야. 붕어빵을! 붕어빵을, 예! 아, 귀여워. 붕어빵을. 아빠도 반갑다.
오, 잘한다.
비가 오네요. 비가 와요. 당장 씨 비가 옵니다.
정답!
한번.
이번에 누나는 자기 아빠.
비야, 비야. 아니, 안 돼.
이거 눌러야지 계속.
잘했어.
아빠 저기.
밖에 나가볼게.
응.
부터 책 아래 부분에 보관해 놓는데 거기 아래에 아침 잃어버린 돈이 무슨 우리 내려가. 엄마 나 내려가 볼래.
응. 조심해.
아, 엄마 빨리 와.
왜 춥게 바닥 다. 둘, 하나, 둘, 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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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짠 했으니까 그만해. 서준이 여보 던지는 거 할게.
슈퍼맨, 슈퍼맨. 애들. 먼저 슈퍼맨.
서준이 던지는 거. 슈퍼맨? 슈퍼맨 해줘? 그러면 뭐 할 거야? 누나 한 거 해줘? 일로 와, 해줄게. 준비. 엄마 봐. 엄마 보고 슈퍼맨 해야지. 그럼? 그럼 점프해. 아빠 손 나 잡으면 안 돼. 43 점프해야 돼, 서준이도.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빙글빙글 빙글빙. 아, 엄마 옆에 가 이제.
나도.
살 빠지겠다.
나도 해줘. 나도. 나도. 아빠, 나 이거 또 해줘. 나
뭐 안 돼. 손 다쳐 이거.